안녕하세요. 남은작명 철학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젊은 나이에 이제 암이 이제 발생해서 고생하고 있는 이제 사주인데요. 왜 젊은 나이에 왜 암이 발생했는지 그 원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 세궁이 일육수로 이제 강해요. 세궁이 일육수로 강하다. 겸양이 돼 있고 안진궁이 이제 금궁이다 보니까 일육수가 이제 75% 정도 힘을 가지고 아주 강한 모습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부여라고 하는 거는 본인한테 크게 도움이 안 되는, 특히 구금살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별로 도움이 안 되는 것이고, 궁극적으로 이제 손을 이제 직업으로 이렇게 쓰는 사주팔자가 됩니다. 손을 직업으로 써야 되는데, 뭐 연지, 월지, 시지 이렇게 손이 있어서 여러 개가 있으니까 손을 쓸 수 있긴 있는데, 손이 그렇게 이제 강한 모습은 아니죠. 위에서 극받고 있고 월지로부터 힘을 뺏기고 안전 바닥에 힘을 뺏기고 있어서 손이 강한 모습은 좀 아닌데요. 그래도 이분은 이제 부여를 손을, 즉 손을 직업으로 쓰는 자격기술 라이센스라든지 38 목이 해당이 되니까 뭐 인테리어, 뭐 디자인, 옷, 의상 뭐 이런 거 쪽에 이제 헤어 디자이너 이런 쪽도 직업으로 쓸 수 있는 그런 사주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분이 이제 지금 18살에 암이 이제 발생을 했어요. 근데 뭐 이분 똑같은 명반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다 암이 발생하는 건 아니지만은, 이분 이제 명반을 보게 되면은 여기 16세에서 22세, 16세에서 20세 사이에 관기대운에 이게 들어갔거든요. 통상적으로 관기대운에 들어가게 되면은 일단은 이제 뭐 스트레스, 여자는 뭐 남자 문제, 남자는 어떤 스트레스, 그 다음에 이제 건강의 문제, 뭐 구설수, 또 경우에 따라서 사고 뭐 이런 게 생길 수가 있는 그런 시기에 해당이 됩니다. 뭐 근데 여기서 이분이 16세 20세 사이에 이렇게 이제 질병이 발생했는데 휴문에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휴문이.
관기대운인데 이제 휘문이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은 이거는 조금 오래된 뭐 가족 유전병이라든지 가족병이라든지 아니면 오래된 질병 요소, 즉 갑자기 발생한 게 아니고 가족병 내력이 있어서 발생한 거라든지 오래된 어떤 질병 요소를 갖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좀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 관기라는 게 힘이 있어요. 오토, 이게 관기가 천반수 이로부터 생을 받고 있고 또 월지 이렇게 생을 받고 있어서 특히 이제 이게 오토나 미토가 이렇게 구금을 이렇게 생하게 되면, 금을 생하게 되면 그때 꼭 관기대운이 아니더라도 질병이 생길 소지는 분명히 있다고 보시면 되겠는데, 특히 이분은 이제 18세 소운이 7재효운에 가 있어요. 7. 그럼 7재운에 가게 되면은 이게 759 34 이렇게 벌어지게 됩니다. 34는 보통 뭐 관재구설로 이렇게 발생을 하는데, 네, 이분 같은 경우는 759 34로 삼목을 치게 됩니다. 그 삼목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건강사로 보면 간담이라든지 이런 쪽에 해당이 되고요. 또 뭐 뇌일혈 이런 쪽에 해당이 되겠죠. 머리 쪽도 해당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사명이 아니니까 교통사고는 아닙니다만은 손궁에 있으니까 뭐 우리가 어깨 부분에도 이상이 생길 수 있는 그런 모습인데, 329 사명으로 구금도 아주 강한 모습을 갖고 있는 반면에 삼목소녀가 아주 약해요. 그러니까 삼목소녀가 깨질 가능성이 많이 있는 거죠. 그래서 삼목은 간담머리고 손궁은 어깨 부분에 해당이 이렇게 되니까 그 부분에 이제 질병이 생겨서 이분이 그거로 고생을 좀 하고 있는데, 물론 극복은 가능하다고 봐요. 물론 이제 여기 22세쯤 가게 되면은 이제 329 이분을 보게 되면은요, 이분을 보게 되면은 뭐 13, 22, 31, 40 이렇게 329, 3형이 벌어진다든지 이렇게 이제 될 가능성이 있어서, 물론 이분 자체가 강하기 때문에 이겨낼 수 힘이 있는데, 이분은 간담 쪽으로 이제 문제가 벌어졌다 그래도 나중에 나이가 들어서는 뭐 시지, 딸이라든지 연간 이제 시간이 있으니까 연간은 아버지라든지 시간은 아들, 이런 문제에 또 문제가 벌어질 소지는 분명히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22세에도 329 이렇게 사명이 성립이 돼서 삼목이 이제 문제가 생기는 모습을 갖고 있습니다. 그나마 다행스러운 것은 이 사명이 세궁 자체가 힘이 있어요. 즉 이게 일이 세인데 겸양이 돼 있고 안중궁이 이제 금바닥에다 보니까 약 75% 정도 힘을 갖고 있어서 이런 세궁에 의해서 병을 이겨낼 수 있는 소지는 충분히 좀 있겠다. 그래서 이분 이제 사주는 예, 이분 사주는 일생을 살면서 중간중간에 3이고 이렇게 사명이 차라리 벌어지니까 이게 수술이라든지 질병 이런 요소로 작용할 수 있단 말이죠. 그럼 차라리 이제 뭐 의료행위 종사자라든지 뭐 간호사라든지 뭐 군인, 경찰, 검찰 이런, 물론 이제 치기자격은 아니에요. 치기자격은 아니긴 하지만은 이 손이라고 하는 것도 어떤 기술성에 좀 해당이 되니까, 그리고 중간중간에 329 사명이라고 하는 이런 살성이 좀 발생할 수 있으니 그거를 예방하는 차원에서 의료행위라 종사자, 간호사 등 같은 이런 어떤 직업적을 갖는 것도 본인이 액땜할 수 있는 그런 방법 가운데 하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아니면 이제 삽목을 써서 삽목손을 기술로 써서 조금 토목 건축이라든지 좀 위험한 뭐 이렇게 이제 의상 디자인 이런 것, 의상 디자이너 같은 경우도 기본적으로 이제 바늘 같은 거 쓰고, 그 다음에 토목 건축은 공구 같은 거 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구 뭐 인테리어 이런 것도 망치 같은 거 이렇게 쓰게 되니까 그런 쪽에 종사함으로써 액땜을 하는 것이 더 바람직한 어떤 그런 모습을 갖고 있는 사주를 이렇게 보시면 좀 되겠습니다. 신생아 작명 개명 10개 성명으로 종합감정을 하고 있고요. 사주궁합 택일 기문둔갑과 명리로 종합감정하고, 그다음에 무료 이름풀이는 카페 게시판에서 질문하시기 바랍니다. 홈페이지는 이렇게 남은작명철학원 홈페이지가 있고요. 네이버 카페, 다음 카페 남은작명철학원 게시판에 질문하시면 좀 됩니다. 그리고 수맥 처방, 터감정, 그 다음에 수맥도자, 기도자기 궁금하신 분들 상호작명, 전화번호 작명, 백정가, 그다음 이름번호 운세풀이, 작명 개명 궁금하신 분들은 가람이름의 작명철학관 원장님에게 문의를 하셔도 되겠습니다.